말씀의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세 번째 간구에서 우리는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까? 뜻. 예, 우리가 소요리문답 예, 어느덧 백세 번째 시간입니다. 굉장히 오래 했죠? 예, 일 년이 오십이 주인데 예, 이 년 넘게 한 거예요. 우리 소요리문답. 어, 소요리문답. 어, 우리가 반복해서 하고 또 우리가 깊이 있게 집중해서 하는 것은 그만큼 무슨 의미가 있는 거죠? 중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하나님께서 중요한 것은요, 다 반복하도록 하신 거예요. 반복하도록 한 거예요. 그럼 밥 한 번 먹었다고 안 먹으면 돼요, 안 돼요? 어떻게 되죠? 죽어요. 우리 육신도요, 한 번 은혜 받았다고 그것으로 끝나면 죽는 거예요. 영적으로 기가를 얻고 죽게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영적으로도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은혜를 공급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이 주기도문, 주기도문은 성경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마태복음, 누가복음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주기도문이 무엇이냐? 이것은 어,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라는 사실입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그래서 성경에서 주님, 어, 주님이라고 했을 때 주님은 누구냐? 바로 예수님을 우리가 가르친다라고 보면 됩니다. 즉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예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 당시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종교 지도자들 얼마나 사람들 앞에 대단하게 얘기합니까? 사람 많은 곳에서 나는 이토록 의롭다라면서 얼마나 자랑스럽게 기도하고 뭐 금식을 자랑하고 자신의 의로움을 자랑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런 거 다 헛된 거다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그렇게 군소리하지 말고 다른 허튼 소리하지 말고 이 주기도문 이것을 뼈대로 해서 틀로 해서 이걸 먼저 기도해라. 이걸 먼저 기도해라. 네가 얼마나 의롭게 살았고 얼마나 자랑스럽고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주기도문에 나와 있는 대로 기도하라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주기도문에서 강조하는 것이 있는데요.
예, 하늘에 대한 것 세 가지, 땅에 대한 것 세 가지입니다. 어, 한번 해볼까요? 어, 이 하늘에 대한 것 세 가지는 무엇이냐면, 먼저 어, 하나님의 예, 뭐죠? 이름, 하나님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세 번째가 하나님의 뜻. 그래서 오늘 다루게 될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기도할 때 하늘에 대한 것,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라는 것. 그리고 땅에 속한 것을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건 무엇이죠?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그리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죄사함, 그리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말고 악에서 구해달라는 것. 시험과 악에서. 그러니까 하늘에 대한 것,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 세 가지 구하고, 또 이 땅을, 땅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 어, 일용할 양식, 또 우리의 죄사함, 또 시험과 악에서 구해달라는 것. 자, 그러면 이 하늘에 대한 것, 이 세 번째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구하라고요? 하나님의 뜻. 내 뜻을 구하라고요? 대통령의 뜻을 구하라고요? 부모님의 뜻을 구하라고요? 무엇을 구하라고요? 하나님의 뜻. 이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걸 자꾸 놓치는 거예요. 제일 놓치기 쉬운 게 무엇이냐면, 사람은 죄된 본성이 있기 때문에 자꾸 나 중심으로 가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기적이고 개인적이고 늘 나 중심으로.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무엇입니까? 이런 나 중심의 삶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예수님 중심으로, 성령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뜻을 구하는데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자기의 뜻, 자기의 욕망, 자기의 꿈을 향하여서 가지만, 예수님 믿는 사람은 너희는 그렇게 살지 말아라. 하나님의 뜻, 주님의 뜻을 구해라. 자, 그러면 어, 우리가 어, 이 그림으로 표현한다면 어떻습니까? 그림에서 보면은 우리 인생에 있어서 중심에 항상 나 자신이 와 있던 그런 삶에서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는요, 그 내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 우리 예수님 중심, 우리 성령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자, 이것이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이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셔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미가서 육 장 팔 절에 좀 더 구체적으로 어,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을까 어, 우리가 가늠해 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미가서 육 장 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자, 하나님께서 선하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라면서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정의를 행하고, 두 번째는 인자를 사랑하며, 또 세 번째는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 자, 먼저 정의를 행한다. 정의를 행한다. 정의를 행한다. 뭐 세상에서는 굉장히 좋아하는 말이 정의예요, 정의. 그래서 예전에 뭐 마이크 샌델 교수님인가요? 정의란 무엇인가? 여러분 제목이 얼마나 화려합니까? 정의란 무엇인가? 그래서 사람들이 막 열광하면서 그 책을 사서 읽습니다. 근데 해답이 안 나왔어요. 세상의 정의가 무엇입니까? 결론을 못 내려요, 결론을. 자, 우리가 흔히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할 때 어떤 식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죠? 전쟁은 선과 악의 대립으로 우리가 전쟁을 이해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게 상대, 상대편 입장에서는요, 그게 아니에요. 상대편 입장에서는 우리가 악으로 생각하는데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자기네들이 선이에요. 그래서 전쟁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선과 성의, 선의 전쟁, 정의와 또 다른 정의의 전쟁, 그렇게 표현하는 그런 어, 분도 있습니다. 즉, 이 세상에 말하는 정의는요, 상대적인 것이고요, 시대에 따라 상황에 따라 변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의미의 정의가 아닌 거예요. 진정한 의미의 정의가 아닌 거예요. 우리가 요즘 얼마나 재판에 대해서 많이 어? 보게 됩니까? 재판. 여러분, 사람이 재판한다는 것이 그 신의 영역 아닙니까? 아, 그 재판관들은요, 법복이라는 것을 입어요. 법복. 이렇게 가운이죠, 가운. 법복을 입는데요. 이게, 이것이 무엇을 상징하냐면 권위를 상징하는 것이고요. 굉장히 그 일반 사람들과 다른 뭔가 존귀하고 존경받을 만하고 특별한 그런 사람들에게 이 가운, 법복을 입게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그 교황이나 추기경들, 사제들, 그런데 보면 뭐, 뭘 입죠? 이 옷을 입잖아요, 가운. 그러면 어, 우리가 속한 예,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 측에서 가운 입어요, 안 입어요? 입어요, 안 입어요? 예전에 입었던 것 같은데 또 요즘 안 입는 것 같기도 하고. 예, 어떤 것 같아요? 예, 예배 때 그러면 입어야 될까요, 안 입어야 될까요? 그게 우리 이제 합동 측에서는 굉장히 말씀 중심이고 또 하나님을 믿는데 방해되는 것이 있으면은 과감하게 버려요. 교회 내에서도 십자가가 있으면 그것이 우상이 될 수 있다라고 하면 과감하게 없애는 것이 합동 측이에요. 굉장히 예, 엄격하게 예, 지키려고 하죠. 그러니까 이 가운 입는 것도요, 이것이 마치 예, 어떤 율법적이고 제사장적으로 보이게 되고 또 그러기 때문에 그 가운을 우리는 안 입어요. 단 이제 그 성례식이라든지 특별한 의식 때는 우리가 가운을 입게 되는데요. 그 가운을 입으면 무슨 의미가 있죠? 뭔가 좀 예, 회중들하고 다른 그런 의미가 있잖아요. 구별되고 거룩되고. 재판석에도 마찬가지죠. 재판석에서도요, 그 재, 재판관들이요, 아주 그냥 화려한 가운, 법복을 입고 해요. 법복을 입고 해요. 교황, 어떤 가운 입죠? 무슨 색깔이에요? 하얀색이잖아요. 하얀색. 추기경은 무슨 색깔이에요? 빨간색이잖아요. 빨간색. 그래서 빨간색이라는 그 이름 자체가 추기경, 추기경들이 입는 옷에서 유, 유래됐다라고 해서 이 추기경의 빨간색 그런 말이 또 유래가 있습니다. 또 주교는 무슨 색깔이죠? 보라색.
그리고 신부님들은 검정색. 그러니까 이 가운 자체도 굉장히 구별되게 그 신분을 얘기하고 어떤 존, 존엄을 얘기하는데요. 색깔까지 있다는 거, 색깔. 성경에 보면은 뭐 흰 말을 타고 막 이렇게 나오는 요한계시록의 말씀 때문에요. 제일 높은 색깔이 흰색으로 보는 거예요. 그리고 붉은색, 그리고 보라색, 그리고 검정색. 그 여러분 무슨 색깔이에요? 아무 색깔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카톨릭에서는요, 철저하게 신분으로 확 나눠버려요. 성찬식 때 여러분 떡은 주지만 포도주 줘요, 안 줘요? 왜 안 줄까요? 아, 여러분은 그 정도 신분이 안 돼서 안 주는 거예요. 신부님들만 먹어요. 왜냐? 일반 사람들이 먹다가 흘리면은 이건 예수님의 피를 쓸어 담을 수도 없는 거고. 세상의 정의는 무엇입니까? 세상의 정의는요, 상대적인 것이고요, 사람이 만들어 놓은 것이고, 그것이 우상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래서 이런 것을 깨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가장 낮은 이 목수의 모습, 이 땅으로 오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미가서 육 장 팔 절에 있는 것처럼 정의를 행하라. 그런데 이 정의가 세상에 말하는 정의가 아니다. 가운만 입고 겉에 화려한 의상으로 사람들에게 막 높임을 받는 그런 모습, 그러면서 뒤에서는 자기네들끼리 카르텔을 이루고 이권을 이루고 온갖 불의가 가득한 마치 회칠한 무덤과 같은 모습이 이 세상에 바로 정의라고 하는 그러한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너희는 그렇게 하지 말라. 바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정의, 그 정의를 행하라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들에게도, 힘없고 병든 자에게도, 사람 눈에 보여서는 가장 낮은 사람처럼 천한 사람 보인다 할지라도 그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주님의 사랑으로 또 우리가 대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고 있는 정의를 행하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무엇입니까? 인자를 사랑하며. 한번 따라해 봅니다. 인자를 사랑하며. 자, 우리는 어, 사랑이라는 것, 특별히 어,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고요, 또 하나님의 자녀, 또 이 땅에 있는 그 영혼들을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사랑하는 것이요, 우리가 육신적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사랑하는 거예요. 세상의 사랑은 사랑할 만하니까 사랑한 것이고요. 반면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사랑은요, 정말 가까이 할 수 없는 그런 자들에게도 사랑하는 거다라는 거예요.
예전에 새벽을 깨우리로다 그 김진홍 목사님, 예, 요즘에도 이제 한참 이렇게 나오시고 그런 적이 있었는데, 예, 사십구 년생이니까요. 예, 삼십구 년생, 삼십구 년생이니까, 예, 몇 년생이에요, 그러면? 예, 팔십육 세가 되는 거죠. 예. 근데 그분이 천구백칠십 년 빈민선교를 어, 할 때요. 이 청계천, 그 당시에는 아주 막 그냥 하천 냄새나고 막 이 넝마주의라고 쓰레기 막 분리하면서 거기서 돈 될 거 이렇게 하면서 하루하루 근근히 살아갔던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그 김진홍 목사님, 어, 정말 복음을 받아들이고 또 그렇게 가난한 자들 위해 살겠다고 해서 그 청계천 넝마주의 그들과 똑같이 가면서 생활을 했어요. 그러니까 워낙 힘드니까요. 그 김진홍 목사님의 그 사모님하고 애들을 데리고 그냥 도망가 버렸어요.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나중에 그 사모님이 이제 미국 가서 뭐 재가를 했나 하여튼 뭐 그렇게 했는데 나중에 그 아들은 다시 목사님이 되었고 김진홍 목사님하고 재회를 하게 했는데요. 어쨌든 그 김진홍 목사님이 젊었을 때 은혜 받고 또 주의종이 되어서 그렇게 가난한 선교를 한다고 했는데요. 그 당시는 그렇게 예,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했는데 어느 순간, 어느 순간 예, 이제 사람들로부터 존경받고 높은 신분에 있고 배가 기름기가 끼고 따뜻하니까요. 가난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 앞에 못 가겠대요. 왜 못 가겠냐 했더니 냄새 때문에 못 가겠대요. 냄새. 과거에는 그렇게 그들 속에, 가난한 자들 속에 그렇게 넝마주의들 그 틈 속에서 그렇게 살았는데 어느 순간 자기가 이제 높은 신분과 지위와 어떤 그런 있으니까요. 나중에 이제 냄새를 못 참겠더래요. 냄새를. 그러니까 무엇입니까? 사람의 힘으로 선을 행하고 사람의 힘으로 정말 뭔가 어, 사랑하려 하고 하는데 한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우심, 성령의 도우심 속에 우리가 선을 행할 수 있고 사랑을 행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진정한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 겸손하게 행한다. 그래서 to walk humbly에서 걸어가는 거예요. 겸손하게 하루하루 걸어가는 것. 신앙생활은 우리가 한 번 잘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마치 걸어가는 거예요. 터벅터벅 하나님 나라 천성을 향해서 걸어가는 것처럼 겸손하게 우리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것.
말씀을 맺습니다. 우린 주기도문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여야 라고 말씀합니다. 이 하나님의 뜻은 바로 사람의 뜻, 이 땅의 뜻, 또 우리 인간의 뜻과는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합니다. 우리가 마지막 때를 살아갈 때 불의가 가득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정의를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이 메마른 이 땅에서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또 그 영혼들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말 터벅터벅 저 천성을 향하여서 우리 하나님과 겸손히 걸어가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는 삶인 줄 믿습니다.